버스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지금 버스를 놓쳐가지고 다른 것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방금 컬러링을 하고 왔습니다. 지금은 진관사로 가는 길인데요. 야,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오늘 날씨 진짜 좋다.
<laughs> 뭐래, 웃기지 마.
각이 세 개 이상.
어? 얼굴이 안 보여.
엄청난 난종이네.
이렇게 하면 보인다. 내 꽃이 안 보여. 어, 보인다.
흰색이다.
또 안 찍을 거야. 이 대박. 나 완전 무빙 워크. 오, 수료식이 십팔 일이래. 알고 있었니? 안녕히 계세요. 아, 네. <laughs>
영상 할 거야?
네. 인사해 주세요. <laughs> 저희는 이제 기자단 교육이 다 끝나가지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안녕하십니까. 저는 선일 이비즈니스 고등학교 디자인 콘텐츠과에 재학 중인 이 학년 박수빈입니다.
사실 학생 기자단이 무엇을 하는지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어쩌다 보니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봉사를 찾아보다가 일삼육오 사이트에서 학생 기자단을 모집한다는 공고를 보고 동생과 함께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디자인과고 전공도 디자인이다 보니까 디자인에 대한 자신감이 높아서 전 제 전공을 살려서 기사를 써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디지털 컨텐츠가 주제로 나온 삼 차 기사에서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을 사용하여서 남산골 한옥마을을 컨셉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어, 제가 이 기사가 정말 기억에 남는 이유는 음, 제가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에서 그린 어떤 작업물 중에서도 가장 예쁘고 제가 가장 많은 시간을 쏟고 가장 완성도가 있었던 작품이라 저는 이 기사가 정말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은평역사 한옥박물관의 학생 기자단으로 활동하면 좋은 점은 첫 번째로 음, 박물관을 언제든 마음껏 무료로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이 어, 첫 번째 장점이고요. 내가 작성한 기사가 일 년에 두 번 신문으로 발행되니 자기소개서나 포트폴리오, 내가 작성한 기사를 누군가에게 보여주고 내가 간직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중학생과 고등학생은 봉사시간에 채워놓으면 진학이든 취업이든 더 유리한데 기자단에서는 일 년에 열여섯 시간씩 봉사시간을 채울 수 있고 다른 봉사들과 다르게 평범하지 않고, 어, 특별한 경험을 심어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자단으로 활동하면서 쌓은 실력들이 제가 글을 더 빠르고 멋있게 쓸 수 있게 만들어준 것 같아서 그것도 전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은평역사 한옥박물관의 학생 기자단은 혼자 활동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형제, 자매끼리도 많이들 신청하고 있, 있습니다. 만약 기자단을 혼자 하는 것이 외로울 것 같다면 친구, 가족, 형제 자매들과 함께 한다면 추억도 쌓고 내가 작성한 기사가 신문으로 인쇄되니 고민 중이시라면 바로 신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